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전 시간에 이어서 비교 함수에서 제공하고 있는 다양한 함수들 중에서 비어있지 않은 경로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운영하시다 보면은 경로 컨트롤에 대해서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으실 텐데, 이 경로 컨트롤에 경로 정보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해서 없는 경우에는 내가 프로그램적으로 경로를 자동으로 지정을 하고 싶다, 이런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구현하시려고 하면은 이 경로 컨트롤의 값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셔야 될 텐데요. 보통은 이제 하드 코딩을 하셔가지고 빈 경로를 하나 만드신 다음에 그 경로 상수로 하나 만드셔가지고 이 경로 값이 이 경로 상수하고 같은지 여부를 체크를 해서 자, 비어 있다고 판단하는 경우가 있으실 텐데요. 자, LabVIEW에서는 이 경로 컨트롤의 값이 비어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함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어있지 않은 경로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입력으로 경로 정보를 인가하시게 되면은 이 경로 정보에 자, 빈 경로가 아닌 경우에는 참값을 반환하고 빈 경로, 빈 경로인 경우에는 거짓을 반환하는 그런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실습할 코드는 자, 프론트 패널의 유아이는 경로 컨트롤 하나 만들겠고요. 그 다음에 자, 비어있지 않은 경로라고 하는 boolean indicator를 하나 만들겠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종료하기 위한 정지 버튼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 시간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는 이제 while loop를 하나 운영하겠고, 자, 백 밀리세컨 주기마다 폴링하는 식으로 해서 이 경로 정보가 비어 있는지 여부를 체크를 해서 비어 있는 경우에는 거짓, 비어있지 않은 경우에는 참값을 반환하는 코드를 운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키, 마치겠고요. 실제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서 자, 새로 만들기의 폴더에 비어있지 않은 경로 함수 사용하기라고 하겠습니다. 자, 경로를 복사하시겠고요. 자, 새 브이아이에서 자, 컨트롤 S를 누르신 다음에 경로를 붙여 넣으시겠고, 자, 관련된 폴더 이름과 동일하게 테스트할 브이아이 이름도 만들겠습니다. 우선 프론트 패널을 먼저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팔레트에서 우선 정지 버튼 하나 만들겠고요. 그리고 라벨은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자열엔 경로에 보면 파일 경로 컨트롤이 있겠고요. 관련된 걸 이용을 하셔가지고 자, 경로 정보를 입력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boolean에서 엘이디 실버를 하나 만들어서 비어있지 않은 경로 물음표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front panel의 유아이는 다 완성이 됐고요. 자, 블록 다이어그램으로 가셔가지고 우선 구조를 하나 만들게요. 자, while loop를 하나 만들겠고요. 자, while loop를 하나 만들고, 자, while loop의 정지 조건에 정지 버튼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while loop를 운영하실 때는 반드시 안에 타이밍 함수, 자, 기다림 함수를 인가해 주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는 백 밀리세컨드를 주겠고요. 그 다음에 경로 컨트롤 값을 자, 이번 시간에 실습하려고 하는 비교 카테고리에 가보시게 되면은 자, 비어있지 않은 경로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함수의 입력으로 경로 정보를 인가해 주시겠고요. 출력 값을 자, boolean indicator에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비어, 비어있지 않은 경로 물음표 함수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 이번에 실습할 간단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이제 필요 없는 거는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 자, front panel에서 우선은 빈 경로인 상태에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경로 정보가 없기 때문에 비어있지 않은 경로라고 하는 이 boolean indicator 값은 거짓이 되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관련된 경로를 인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로를 인가하시게 되면은 비어있지 않는 경로라고 하는 boolean indicator 값이 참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 경로 컨트롤에 경로 정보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기 위한 함수로서 비어있지 않은 경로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